아, 뜨거워. 아, 햇빛. 아, 아, 이 지붕도 없어가지고 이거. 아, 지붕 있는 집에 살고 싶다. 이거 흙집이라 지붕이 다 뻥 뚫려 있네. 아이, 아이, 집 너무 허름해. 아, 흙냄새. 아이, 아이, 또 학교 갈 시간이네. 학교는 또 가야지 그래도. 아, 흙수저라 너무 싫다. 나도 친구들처럼 금수저 되고 싶다. 얼마나 행복할까? 아이, 몰라. 학교나 가야겠다. 에이. 아, 집도 여기 딱 딸랑 한 채밖에 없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아, 진짜. 애들이 또 오늘도 놀릴 것 같은데. 아, 에이, 뭐 어때? 이미 뭐 적응했어. 흙수저인 걸 어떡해? 에휴, 애들 와 있으려나? 아, 애들은 올 때도 막 차 타고 오던데.
야, 야, 야.
어,
나 오늘 아빠가 롤스로이스 사준대.
야, 무슨 애가 차도 못 타면서 롤스로이스야. 비행기 정도는 타고 다녀야지, 학교에.
어, 비행.
아니, 비행기는 당연히 있는 거고.
야, 그리고 난 개인약 그거야.
넌 개인 경험 없지? 나 개인 경험 있다.
애, 애들, 애들아.
야, 개인 경호원이면 뭐야, 우리 집에.
뭐야, 뭐야.
애, 아니, 아니, 안녕.
아, 뭐야, 쟤.
아, <laughs> 쟤 흙수저, 흙수저.
아,
야, 흙수저!
어, 어.
야, 흙, 흙냄새 난다, 임마!
아이, 흙냄새.
야, 너!
아이, 사람한테서 무슨 흙냄새가 나. 에.
아니, 너 아침부터 왜 울어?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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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수저.
어? 아,
<laughs> 이거 흙수저야.
아, 근데, 아, 아, 잠깐만.
<laughs>
아우, 배가 꼬르, 배가 고프네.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어, 맛있다, 이거야. 야, 너도 먹어봐, 이거.
어, 뭐야.
아이, 됐어, 됐어.
음,
나도 챙겨온 거 있어.
어,
음.
랍스터 챙겼다, 랍스터.
아, 얘들아, 나도 먹을 거 좀만 주면 안 돼?
어, 다 먹었다.
아, 저기 문호야.
아, 음, 음식이 조금 남았네. 버려야지.
어? 야, 음식은 버리면 어떡해!
아이, 얘, 대, 지지, 지지, 지지. 아이, 뭐, 흙수저 뭐야, 얘.
뭐야, 버리, 버리지도 않았네. 혼자 다 먹었네. 뭘 버려, 없구만.
<laughs> 맛있다, 랍스터.
아, 아, 뭐야. 아, 아, 배고파.
음.
아, 얘들아, 너네는 학교 끝나고 뭐 할 거야?
야,
학교 끝나면 넌 뭐 할 거야?
우리? 나는 얘랑 우리 집안끼리 같이 레스토랑 가서 밥 먹기로 했거든.
레, 레, 레스토랑?
엥?
아, 부럽다. 난 컵라면.
난 모르겠는데 그런가 봐.
아, 부럽다.
넌 뭐 하냐? 넌 뭐 지붕 지붕 뚫린 집에서 뭐 어?
나?
흙이나 만지고 놀겠지?
아, 그래, 나는, <laughs> 나는 지붕 오늘 고쳐야 돼.
야, 지붕 뚫고 하이킹 했냐?
구멍 뚫려 있더라고, 자고 일어나니까. 어, 이게.
흙으로 잘 토닥토닥 고쳐줘.
야, 너 잠만 내 옆에 서봐.
<laughs>
와, 운대요.
야, 내 옆, 울지 마, 내 옆, 예.
와,
아이, 그만 놀려.
와, 흙수저라 그러는데 흙 못네.
갈 거야. 아이,
저, 램램아, 잠깐만.
어?
할 얘기 있어. 너 나보다 키가 작네? 역시 못 먹어서 그래. <laughs>
<laughs> 됐어. 집에 갈 거야. 학교 안 나올 거야, 이제. 하, 집이 나도 안 좋은 건 아는데, 하, 나도 어떻게 좀 금수저가 되고 싶다. 어떻게 그런 방법 없나? 아이, 저놈의 집. 에이. 아, 이런 집만 돼도 얼마나 좋아. 이런 나무집. 어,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상자도 있네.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폭탄인데? 어, 어, 일단 폭탄이라도 가, 갖고 가야겠다. 아, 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거라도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을 거야. 주인 없는 집이니까 써도 되겠지? 에이. <clears throat> 아이, 저 뭐야, 저 집. 진짜 싫다. 아이, 집 저거. 에이, 저런 필요도 없는 집 그냥 터트려버릴까, 이걸로? 아이, 그래! 그냥 집 터트려버리자, 그냥. 필요도 없어. 에이, 이런 집, 지붕 없는 집 뭐 있어서 뭐해. 그냥 땅바닥에서 자면 되지. 에이, 됐어. 이거 터트릴래? 에이. 에이, 아까 여기 토치가 있었는데. 잘 가라, 흙집아. 있으나 마나한 흙집, 흙수저의 인생. 에이. 아유, 집도 금방 부서져 버렸네. 에이, 됐어. 에이, 잠이나 자야겠다. 아이, 그냥 잠이나 자버려야지. 기분도 안 좋은데. 에이, 자야지. 아, 잘 잤다. 아, 이제 일어나야지. 너무 많이 잤는데 이거 다음날까지 한 것 같은데. 아이, 음, 아이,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어? 어? 어, 뭐지? 어, 내가 터트린 집 자리인데 이거? 뭐야? 집이 돌로 바뀌어있잖아. 이 상자는 뭐야? 와, 돌이다! 오, 돌이야, 돌! 오, 나 돌부자야, 돌부자! 그래, 학교 가기 싫었는데 집 바뀌었으니까 이제 애들 자랑해야겠다. 이 정도면은 이제 음, 돌수저라 불러야 되나? 어, 이 정도면 애들이 좀 놀라겠지? 좀 빨리 가야지. 애들이 엄청 부러워할 거야. 아이, 부러워하진 않겠다. 쟤는 금수저라서. 아이, 그래도 이 정도면 놀리진 않겠지? 흙수저는 아니니까. 가보자. 이게 근데 무슨 일이, 내가 어제 분명 집을 터트리고 자고 일어났더니 집이 돌로 진화돼 있네. 에이, 뭐 어때? 아무리 뭐 어때? 나 이제 돌수저야, 돌수저. 애들이 있나? 애들 돌 좀 나눠줘야겠다. 아이, 돌수저니까.
요, 예, 째, 쭈! 야, 너 오늘 뭐, 뭐
얘들아,
예!
가져왔냐, 음식?
얘들아, 반갑다.
어, 뭐야? 야, 흙수저 왔냐?
아, 흑, 흑, 흙수저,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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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아이, 흙수저라니. 나 이제 흙수저 아니야. 얘들아, 이거 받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아, 지러,
돌이야, 돌.
지저분해, 이거.
진짜. 아우, 지저분해.
어.
어, 어?
야, 뭐 하는 거야? 도, 돌을 왜 줘?
뭐야, 너, 너 그래도 이거 어디서 났냐?
아, 아니.
너 이거 훔쳤지?
아, 돌을 누가 훔쳐. 땅바닥에 있는 게 돌인데. 아니, 나, 나 이제 돌수저야. 우리 집도 이제 흙집 아니야. 돌집이야. 돌로 된 집. 튼튼해. 지붕도 있어 이제. 문도 있고.
야, 돌이 많으면 뭐해?
그러니까
돈이 많아야지, 돈이.
내 말이 그거야.
에휴, 이 가져라, 임마.
에휴, 흙집에서 사니까 이 돌을 막 주워오지 막 훔쳐오고 막.
이,
그니까.
야, 그래도 돌수저 정도면 괜찮지 않아?
아이, 뭐가 괜찮아. 야, 돌수저면은 사회에서 취급도 안 해줘요. 에이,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그래, 돌.
<laughs> 안 되겠어. 잠깐만, 내가 어제 집을 폭탄으로 터트리고 자고 났더니 돌집이 됐으니까 한 번 더 터, 더 터트려야겠다. 그래, 더 터트려야지. 그러면은 돌집이 또 바뀌었겠지? 오케이, 빨리 가자. 음, 그래, 한번 터트려보자. 이제 슬슬 저녁도 됐으니까 터트리고 여기서 자면은 다음날 또 집이 바뀌어있겠지? 그래, 한번 터트려보자고. 음, 폭탄이 저번보다는 많이 들어가겠구만. 깔끔하게 날려버려야지. 이 정도면 되겠지? 자, 잘가 돌집. 싸. 오, 어, 깔끔해 깔끔해. 이제 여기서 자면은 이제 또 집이 바뀌어 있겠지? 아유, 자야지. 그러면은 안녕. 아이, 자야지. 히. 아우, 잘 잤다. 아우, 아우, 잘 잤다. 오! 오, 뭐야 이거? 오! 아니, 내 집이, 내 집이 금이잖아 이거. 이거 진짜 금인가? 오, 대박. 진짜 금이야. 그러면 잠깐만, 나도 이제 금수저? 어, 여기 상자가 있네? 잠깐만, 이번 상자에 금이 있는 건가? 오! 오, 잠깐만. 금이 이렇게 많아? 잠깐만, 금에다가 이거 황금사과냐? 아, 나도 이제 먹을 거가 생겼어. 오, 좋아. 애들한테 자랑해야겠다. 같은 금수저야. 애들 이제 나 놀리지 못한다고. 음, 좋았어. 가보자. 아, 맨날 나 놀렸지? 오늘은 나 진짜 못 놀릴 거야 이제. 빨리 가야지. 가서 빨리 자랑해야지. 아, 이런 이제 돌 필요 없어. 돌 버려 버려. 나도 이제 금수저라고. 아무도 나 무시 못해. 아, 친구들 얼굴 좀 한번 보러 갈까? 내가 이 금을 꺼내면은 어떤 얼굴을 질지 궁금하구만. 음, 어, 이거 뭐야? 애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애들 그
야!
나 오늘 스테이크 가져왔지롱.
음흠.
야, 어제 나는 너 저기 일본 가서 라면 먹고 왔어.
어이, 친구들!
야, 요즘 일본이 뭐가 되나?
하!
아, 뭐야, 돌수저. 어이.
돌수저?
돌 주워오는 돌수저잖아.
에이, 돌.
돌수저라니. 아이, 친구들, 이거 하나씩 가져.
어?
아니,
뭐 너네도 있겠지만 나도 이제 너네와 같은 금수저라고. 하나 더 가져.
뭐야?
그리고 나는
뭐야,
너
사과도 그냥 사과가 아니라 나도 금사과만 먹는다고.
너.
이것도 먹어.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된, 너 어떻게 된 거야?
야!
아,
일- 일단 뭐, 놀, 놀리지는 않을게, 뭐.
야, 그냥 우리가 뭐 노는 거 뭐 같이 껴줄 수도 있어.
놀릴 수가 없지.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얘네가 맨날 나 놀렸으니까 나도 얘네 한번 놀려보고 싶어.
야! 이거 먹어봐봐.
어, 잠깐만. 금수저에서 그 다음은 다이아 수저.
이거 먹어봐. 해줘.
잠깐만, 내가 터트리면 또 다이아 되지 않을까?
이거 있잖아.
얘들아!
음.
<clears throat>
어?
왜?
나 오늘 그냥 좀 가볼게.
왜 그래, 왜?
내가 좀 몸이 피곤해서
어, 왜 벌써
뭐야,
말이야.
가 같이 놀다가
어디가? 우리 나중에 놀러 가야지.
놀다가 놀다가
미안한데 나 이제 너네랑 안 놀 거야. 왜냐면 너넨 급이 안 되거든.
뭐라고? 저길 왜 보자 보자 하니까 이게 어?
자, 이거 하나씩. 어, 갈게.
어?
어, 저것 봐, 저것 봐.
그래, 내일 보자.
와, 재수 없어, 재수 없.
아, 뭐야?
<laughs> 아이, 자식들. 그러면은 오케이. <clears throat> 한 번 더 저 집을 터트리면은 나는 이제 금수저에서 다이아 수저가 되겠지? 오케이! 다이아 수저가 돼가지고 쟤네를 완전 내가 많이 놀려주겠어. 가자. 아, 이 집도 하루밖에 되진 않았지만 괜찮아. 금수저 위에는 다이아 수저가 있으니까 난 이제 다이아 수저가 될 거라고. 자, 그럼 한번 터트려 볼까? 음, 어, 이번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티엔티를 위에도 좀 설치를 해주고 여기도 좀 더 설치를 해줘야겠구만. 아유, 그래. 이왕 수저 한번, 어? 다이아까지 올라가 봐야지 뭐. 금에서 만족할 수 없어. 이게 욕심이 생기네. 아휴, 티엔티를 좀 더. 이쯤이면 되려나? 뭐 이쯤이면 되겠지. <clears throat> 이제 여기 토치를 얍! 그래! 금수저의 삶이여 안녕! 아, 좋아, 좋아. 오, 깔끔해. 금이 또 하나 남았네. 아이, 뭐 그만 하나 냅두지 뭐. 이제 여기서 또 자면 되는 건가? 아유, 그러면은 이제 또 꿈나라로 가볼까? 아이, 음, 아이, 자야지. 히히. 음, 아이, 아, 왜 이렇게 눈 부, 눈이 부시지? 아, 음, 오! 어이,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진짜 다이아 집이, 잠깐만, 나, 다이아 수저? 오, 오, 상자, 상자. 어, 어, 다이아. 어! 아니, 먹을 거 넘치잖아. 아니, 대박이야, 이거. 와, 이 다이아, 이거.
아니, 이 정도 다이아면 그냥 부셔가지고 더 큰 집으로 가, 대저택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 이거? 이 다이아만 있으면. 아, 그래, 일단은 애들 놀리러 가자. 아, 뭐 애들 이런 거 봤으려나 모르겠네. 아, 아이, 밖에 금이 있네. 아, 이제 저 금은 필요 없어. 애들한테 가보자고. 아, 애들 이거 보면 얼마나 놀랄까? 아이, 그럼 엄청 놀라겠지. 나도 엄청 놀랐는데. 다이아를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바로 다이아 수저라는 건가? 아, 이거, 이거. 애들이 깜짝 놀라겠지? 아, 어, 애들이 있네. 오케이.
야, 그거 들었어? 야, 다이아집 생겼대, 다이아집.
뭐, 뭐, 뭐? 아, 그 얼마 전에 갑자기 다이아집이 뚝딱 생겼다며. 그거 뭐야?
아, 어, 얘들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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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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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무슨 얘기해?
아, 뭐야, 왔냐?
어.
야, 다이아집 생겼대, 다이아집. 그 진짜 누구 집일지 부럽다.
아, 야, 너네 다이아 집 없어?
어?
어?
아, 야, 이거 주택 가서 다이아 집 하나씩 지어라.
어, 어, 다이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다, 아니다. 안 줄래, 안 줄래. 너네 그냥 금집에서나 살아.
어, 아니, 아니, 우리 하나, 하나만 줘, 하나만.
아, 야.
아유, 금 냄새나.
하나만.
아, 얘들아, 금 냄새 나니까 좀 저희 가서 얘기해줄래?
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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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 미안. 저, 저,
그,
아, 금 냄새 너무 심하네.
저, 멀리 있을 때.
아, 혹시 나 스테이, 스테이, 스테이크 있는데 스테이크 줄까?
아, 아이, 뭐 스테이크야. 우리 집에도 많아. 우리 집은 완전 특등급 완전 좋은 고기들밖에 없어.
어,
아이, 아이, 그 비린내 난다, 야.
어, 그러면.
아이.
아, 뭐 줄 게 없는데, 그럼 뭐, 어떡하지?
아이, 그리고 얘들아, 나 이제 이거 이제 학교도 안 나올 거거든.
어,
나 이제 다이아 수저라서 더 좋은 데로 이사할 거야.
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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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램아, 램램아, 우리, 우리, 그, 저, 학교 끝나고 보자.
아니야, 나도 이제 너네는 금수저끼리 놀아. 나 이제 다이아 수저끼리 놀려고. 그럼 나 이만 가볼게. 그래, 열심히 살고 너네도 다이아 수저 꼭 되렴.
안 돼, 안 돼.
그럼 안녕.
안, 안 돼, 램램아!
에이, 그냥 유리 부셔버려야지.
램램아!
에이. 하, 이제 다이아 수저의 그런 기분을 좀 마음껏 느껴볼까? 아, 근데 잠깐만. 다이아 집을 부시면 어떻게 될까? 잠깐만, 다이아 수저 위가 있나? 다이아, 어, 되게 궁금한데? 핵 다이아 수저 이런, 이런 거 되는 건가? 잠깐만, 뭔가 더 엄청난 다이아가 더 많아지는 거 아니야, 이거? 오, 그래 그래. 그럼 우리는 이 집을 터트려버리자고. 금 없애버리고 티엔티로 터트려버려. 좋아. 다 터뜨, 다 터트려, 다 터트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걸 터트리면은 또 좋은 집이 나오겠지. 아, 그래. 이왕 살 거? 다이아보다 더 밑단계로 가자고. 그래, 나는 핵 다이아 수저가 될 거야. 좋아, 좋아.
아, 아까 애들한테 금 냄새 나가지고 그랬네. 아, 옛날에 금 냄새 좀 맡아보고 싶었는데. 좋았어. 아, 이거 집이 크니까 이거 터트리기도 힘드네. 아, 좋아. 일단은 터트리자고. 좋아, 이 정도면 되겠지. 그래, 다이아집 안녕. 더 큰 집에서 보자. 어어어어. 어, 아유, 다이아 좀 남았네. 아이, 다이아를, 에이, 여기도 부셔줘야지. 오케이. 어, 도망가. 아유. 아, 다이아 또 남았네. 에이, 이거는 손으로. 에이, 넌 또 필요 없어. 아, 그럼 또 자볼까? 음, 더 큰 부자가 돼 있겠지? 일 등 부자가 될 거야. 자야지. 안녕. 아유, 잘 잤다. 근데, 아, 햇빛이 보이냐? 아, 이거 집이, 아이, 뚜껑이 왜 없지? 음, 아이, 아니, 뭐, 아니, 이게 뭐야? 어디 터진 거 그대로, 아, 잠깐만, 나, 어, 어, 내 타이어. 어, 내 티엔티랑 타이어 어디 갔지? 아, 아니, 이제 흙수저도 아니고, 이러면, 공기수저잖아! <laughs> 안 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